안녕하세요. 일상의 소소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story mom입니다. 그동안에 제가 유튜브를 많이 하지는 못했는데요. 그 시간 동안 사실은 많이 이제 도전도 하고 또 막 면접도 보러 다니고 그리고 막 배우고 자격증 따는 시간도 많이 가졌고요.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조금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최근에 하게 된 거는 제가 푸른나무 재단에 그 학교폭력, 사이버폭력 강사가 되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이제 오래 활동하지는 못했지만 그 과정들이 쉽지가 않았어요. 그 4시간 강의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많은 활동도 하고 아이들하고 소통하는 것들을 배우면서 그렇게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떨어지기도 <laughs> 하고 시연해서 저는 사실은 필기나 그런 다른 것들은 별로 걱정은 안 되는데 그런 시연이 되게 많이 걱정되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그런 조금 <laughs> 얼굴이 뭔가 머리가 좀 하얘졌던 기억들이 있었고 그런 영향인지 그랬었는데 제가 이제 떨어지면서도 끝까지 포기를 안 하고 그것에 이제 합격을 하고 또 이제 강의도 조금 나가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속하려고 보니까 또 아이 3명이잖아요. 제가 큰아이가 이제 고3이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1 되는 애가 있고 중1 되는 애가 있다 보니까 또 우선순위에 있어서 어떤 게 더 나한테 중요할까를 생각을 했죠. 그것도 물론 너무나 중요하고 어렵게 강사가 되었지만 아이들의 이런 중요한 시기에 제가 이제 조금 그런 것들 내려놓게 됐어요. 그러면서 약간 무기력이 오더라고요. 어렵게 이제 돼서 뭔가를 막 하려고 하는데 중간에 이제 딱 스탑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배운 게 이모티콘을 <laughs> 배우고 캐릭터 그리는 것들을 이제 무료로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걸 배우면서 직접 이제 도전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배우게 된 게 저는 완전히 기계치거든요. 진짜 그런 거에 관심도 없는데 제가 그동안에 이제 모았던 걸로 중고 아이패드를 사고 그리고 이제 무료 강의부터 시작해서 그런 것들 들으면서 프로그램을 많이 익히게 됐어요. 그러면서 포토샵 같은 것도 하게 되고 일러스트레이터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되게 배우는 과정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엄마인 저의 도전들을 아이들이 보잖아요. 되게 자극을 많이 받더라고요. 선한 자극. 엄마는 나보다 <laughs> 나이도 있고 엄마가 기계 같은 거 다루던 사람도 아니고 그냥 진짜 문과 체질의 그런 엄마인데 뭔가를 막 배우고 또 실력이 늘더라고요. 계속 하다 보니까. 그래서 막 움직이는 이모티콘도 만들어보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제가 좀 열정들을 찾았어요. 그리고 그런 거 하면서 이제 그때 그시면이라고 그림책 성장연구소라는 곳에서 이제 그런 엄마와 이렇게 1급 지도사 자격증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것도 이제 그 강의 같은 것도 있고 또 시험도 보고 그 안에 계속 과제도 제출하면서 굉장히 좀 쉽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과정을 다 거치면서 드디어 이제 부모 또 감정 코칭, 그림책 감정 코칭 지도사의 이제 전문가가 되었고, 그래서 이제 강의도 좀 나가게 되고요. 그리고 제가 막 겁도 없이 도서관에 가가지고 막 강의를 했어요. 그리고 막 이제 그 유튜브에서 했던 그런 짬밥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인원은 적었지만 그런 걸 하면서 사람들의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림책을 접목시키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강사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학교에 출강을 해가지고 어떨 때는 4시간 강의를 한 적도 있고 2시간이나 보통 1시간. 근데 어떤 날은 이제 4개의 그 학년을 다 돌게 돼요. 중학교 1학년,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고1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만난 날도 있고, 그러면서 제가 갖고 있던 정말 숨겨뒀던 그 강사의 꿈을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가장 큰 원천은 사실은 아이들이었어요. 아이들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또 아이들과의 시간이 쉬운 건 아니었지만 그 시간에 제가 몸으로 겪었던 경험들 있잖아요. 그게 엄청 도움이 되고요. 제가 청소년 강사 활동 한 지는 오래되진 않았지만 하면서 굉장히 제가 에너지를 많이 받아요. 그리고 되게 사람들이, 아, 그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시간이 이제 저번에는 2시간 강의를 했는데 되게 애들이 막 종치니까 깜짝 놀라면서 이거 너무 재밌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저도 너무 기쁘고, 또 오늘 같은 경우도 강의를 하고 왔는데 아이들이 너무나 의욕적이고 적극적이고, 그리고 중3 아이들 중에서 제가 오기 전부터 자고 있던 무기력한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강의하면서 유머도 조금 섞고 또 이제 퀴즈 같은 거 내니까 그 아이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퀴즈를 해서 그 아이에게 기회를 줬더니 또 다 듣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친구들도 막 되게 신기해하면서 <laughs> 박수 쳐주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걸 하면서, 아, 내가 아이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아이들의 언어를 알게 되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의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초대하고 그 아이들의 엄마도 만나고 또 그리고 봉사활동도 하고 놀이치료사로서도 활동을 하면서 항상 학부모를 만나고 아이들을 만나고 항상 봉사활동도 그렇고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또 우리 집에도 이제 아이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과의 소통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아이들의 웃음 코드를 알게 되고 또 그 안에서 이제 아이들의 마음을 사는 법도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사 선생님들께도 아이들과 관련된 검사를 해석해드리고 또 알려드리고 지도법도 알려드리는데요. 제가 또 항상 이제 상담을 조금 이렇게 전문적으로 한 기간은 너무 적죠. 근데 주변에 이제 만나면서 또 많이 수련도 받고 배우면서 했던 것들이 좀 빛을 발하게 되는 시기를 만났어요. 그래서 교사 선생님들께서도 저에게 많이 물어봐 주시고, 제가 만약에 강사만 했다면, 그 배경이 이제 강사만 했다면 그 정도에서 이제 끝났겠지만, 저도 상담도 했었고, 또 아이 키우는 엄마로서, 또 선생님으로서 그렇게 고민하고 했던 것들이, 그 경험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도 잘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지내고 있고요. 저는 오히려 28, 9살, 그때부터 거의 오랜 기간 동안, 물론 그때 이제 다 이제 석사를 졸업하고, 또 석사를 그 전에 졸업해서 상담소에서 있었고, 그리고 계속 뭔가를 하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뭔가 끊임없이 엄청 많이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획적인 성격도 아니고, 또 그냥 현재에 충실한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원대한 뭔가를 이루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근데 항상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을 내가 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해 나가고, 나중에는 이제 아이들이 너무 어릴 때는 못하니까 특수교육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또 그거를 이제 편입을 통해서 하면 2년 정도면 이제 졸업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인터넷으로 한번 들어서 또 그때 이제 자격증 한 두세 개 따게 되고, 그러면서 계속 도전을 했어요. 또 한국어 교원 자격증도 따고, 또 그 안에서 이제 이런, 알티 중재라고 하는 부모 자녀 상호작용 치료사 자격증도 따면서 그 과정도 굉장히 이제 쉽지 않았고, 또 실습도 하고 장애 아동을 데리고 실습을 하고, 또 보육교사 자격증도 따고 하면서 그런 것들이 많이 쌓이더라고요. 결국에는 이 강사라는 이것과 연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그런 경험들이 저에게 굉장히 강점이 되고, 또 선생님들을 대할 때도, 또 아이들을 대할 때도, 그리고 제가 조금 유머러스한 그런 부분들이 의외로 있거든요. <laughs> 유튜브에는 잘 안 나오지만 그런 부분들이 아이들에게 되게 즐겁게 해주고, 또 선생님들도 처음에는 이제 선생님들도 많이 힘드시니까 이제 저도 낯선 사람으로 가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얘기하면서 이제 선생님들께서도 얼굴이 많이 풀어지시고 또 편안하게 이렇게 뭔가 질문하시고 또 고마워하시고 이런 것들도 저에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강의를 많이 나가고, 또 부모 교육, 또 부모, 이제 자녀와의 그런 상호작용 관련된 그런 강의에 제가 자신이 많이 붙은 거예요. 저의 경험도 있지만 그동안에 준비했던 것들이 다 차곡차곡 쌓이고, 그리고 직접 이제 아이들을 만나잖아요. 그런 소통 관련돼서 많은 도움을 받고 아이들의 피드백이 바로바로 있기 때문에 진짜 아이들의 마음을 제가 얻고, 또 아이들 또한 굉장히 즐거워하고 또 굉장히 의욕적인 모습들을 보면서 아, 중학생, 고등학생이 맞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이들이 굉장히 빛나더라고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나에게 다가와서 자기 얘기도 하고 싶어 하고 그런 것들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언니 스토리 맘이었습니다.